어? 이마요. 제발 웨이팅이 없었으면. 료미.
어, 미친. 존나 이쁘네. 메뉴 우리 봤는데.
두 분이세요? 세 분이세요? 네, 편하신 자리로 앉아주시고.
엄청 크다던데?
여기 와사비 올려서 먹나 봐.
좀 맵다.
음.
새거만해.
맞아.
아니 근데 우리 거기 수월경화 거기까지 걸어갈 수 있어?
잘 먹네.
신기하다.
여기 있지.
삼 층이네.
어? 여기야, 여기.
이 층.
깜짝 놀랐다.
응.
여기 삼 층 적혀 있던데?
삼 층 맞나 봐, 얘들아.
아.
인증샷 한번 찍을까?
어, 뭐야?
안녕. 음. 너는 뭐 하냐?
저거 뭔데? 백팔십오.
근데 나 먹어봐도 돼? 그거 맞나?
질질질.
근데 이거 뭐야?
이게 맞아?
아닌데? 먹어볼 사람. 아니야. 아닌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흘리겠다. 조심해야겠다.
사발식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본주 같나?
응?
본주 같나?
응.
어때?
컴플레인 걸어야겠다 여기.
야, 저거 알고 보면 그거 아니야? 비락 시켰다는 거 아니야?
두 개 정도 들어가.
어때? 나 먹어볼래.
맛있어. 맛이 없을 수는 없어. 좀 밍밍하다.
여기 보트도 탈 수 있나 봐. 비밀번호 가르쳐줬지?
아니?
여기야. 여기 맞아.
어, 예쁘네.
야, 너무 예쁘다.
문 열려 있는데?
응, 우리 들어오라고.
오.
우측 객실. 이거야?
여기인데?
어, 맞다, 이거야.
아, 여기.
얘들아, 비밀번호는.
<gasps> 예쁘다.
시원해.
어?
대박, 대박.
따라라라따. 따라라. 얘들아, 시원해. 우와. 오, 예쁘다, 얘들아.
너무 예쁘다.
여기 사람들이 지나가는 게 다 보이네, 근데? <gasps> 너무 예쁘다.
야, 대박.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진짜.
얘들아, 너무 좋은데?
너무 예쁘다.
얘들아, 너무 좋다.
숙소가 너무 좋아요. 이제 저녁 먹으러.
시장을 가야 되는데.
너무 멀어서.
어, 맞죠. 멀어가지고.
멀어갖고요.
네.
네.
자리 한 개, 젓가락 한 개 얹어야 되겠네요.
<laughs>
막 차는 차고, 막 차는, 차 안에서 자면 되니까요.
네, 킹크랩 드시러 오세요.
내일 안 들어가고, 막 내일 오늘 집에 안 들어가 보고.
오.
와, 진짜 많아.
야, 여기 킹크랩이네.
이게 킹크랩이야?
어, 예. 맞지?
할 건데요.
예, 예.
그거 네 명이서 먹으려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마리, 두 마리 정도? 킹크랩 한 마리, 대게 두 마리.
어, 그걸로 돼요?
킹크랩 커요. 얘로 할까요?
아, 징그럽다. 아, 어떡해. 아.
야, 이렇게 센 거를 보기 처음이다.
이 점 팔 킬로그램.
야, 진짜 커. 오.
이 점 팔 킬로그램래.
<laughs>
네, 일단 하고 모자라시면 또.
일, 이, 이 초. 이거 이 초. 너무 이 초? 응. 이 초. 이 초.
이 초가 뭐야? 이 초만 넣으라고?
일, 이.
다시 넣어? 다시 넣어야 돼?
일, 이 하려고.
일, 이. 맞아?
아니야.
이상한 거 같아. 조금 나왔어, 이게?
아니, 이 정도 넣던데. 그냥 넣는 거. 아니, 이거.
짠! 뭐야 이거? 계란튀김.
아, 뭐야? 아, 맞네. 물티슈. 아, 물티슈야?
아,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나 이 태그한다. 네. 한 번만. 아니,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어떡해. 야, 근데 대게 다리도 진짜 커.
그니까. 얘들아, 이거 잘라야 되잖아.
맞아.
아니.
대게도, 대게도 진짜 커.
나 이거 집게 먹어도 돼? 아, 잘라져 있네.
어, 잘라져 있어.
야, 이거 집게 한 개씩 하자. 야, 집게가 진짜 제일 맛있다.
얘들 어떻게 했어? 그냥, 아, 이거 잘라져 있네. 맛있겠다. 그거 집게발이네.
음, 맛있다.
야, 너무 맛있어. 음. 야.
야, 이거는 안 뜯긴다.
야, 진짜 맛있어. 다 잘라져 있네. 헉, 미쳤다. 야, 이것 봐.
야, 나는 왜 안 뜯겨?
야, 미쳤어. 음! 음, 너무 맛있어. 얘들아. <laughs> 귀여워. 야, 너무 맛있다.
이게 다리야. 나 아직도 먹고 있어.
대게 한번 먹어볼게. 대게. 킹크랩?
음, 다 흘렸어.
이렇게 다 잘라서 나오네. 오. 음, 야. 음. 얘들아, 대게도 진짜 맛있어.
음, 맛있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음. 진짜 맛있어. 야, 대게도 진짜 맛있어.
맞아.
야, 너무 맛있다.
술이 안 들어가는데.
<laughs> 야, 술 먹을 시간이 없어.
아니야, 원래 이런 거 술 먹는 사람들은 먹으면 약간 술 땡기고 그러잖아.
맞아.
야, 술 생각이 안 난다.
생각 일도 안 나고요.
또 돈 자꾸 모으자.
진짜 그냥 이런 거 먹는 게 낫겠다.
그냥 앞으로 이런 거 먹는 게 낫다. 숙소 막 백만 원짜리 가지 말고.
맞다. 우리 정신 좀 차리자.
우리 <laughs> 먹는 게 최고다, 야.
맞아.
아, 그리고 이게 약간 좀 물리지 않아?
맞아.
응.
많이 먹으면?
나는 잘, 사실 잘 안 물려.
어?
갑각류를 먹으면 정신을 못 차리겠지? 야,
어, 맞네. 미쳤다.
킹크랩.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거 내장도 찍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어, 맞아.
나중에 밥도 해 먹고.
찍어 먹어볼게요.
먹어봐.
짠짠. 썰 내장.
우와. 음, 맛있다. 비려.
비려.
음, 맛있다.
약간, 음, 바다의 향이 많이 나네.
고소하다.
이걸 한번 보여줘야겠다. 짠. 짠.
우와.
제 목소리. 이제 배가 부른 민선이.
웃게 생겼네. 두 개 넣어져 있네. 응, 귀엽네.
음.
와, 진짜 라면이 제일 맛있다.
그리고 칼칼하지 않아? 원래 삼양 하나도 안 맵잖아.
맛있다.
아, 고소해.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서.
음, 맛있어.
진짜? 진짜 먹어봐, 맛있어.
야, 이거 진짜 너무 예뻐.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바다 가까이 어떻게 가? 친구들. 하양. 안녕.
얘들 왜 아까 어디로 왔냐? 사막여우 같이 생겼다.
어. 안녕. 너 뭐해?
어, 너무 무섭다.
야, 너 왜 거기 그러고 있어? 무서워하는 애들.
이거 사면 되지 않아?
어, 그, 이거 허니가 그거야?
응, 그런 거 같은데.
음. 자는 거 아니죠?
안 잔다고! 안 잔다고.
아니, 개. 이거 이렇게 합해도 돼?
응.
점점 많아지고.
귀엽지, 하영아.
너무 귀여워!
불 끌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하영 생일 축하합니다. 민수 노래 안 불러? 자, 어때요?
너무 고마워. 응. 나, 짠.
짠.
아닌데. 알약 아니라서 좋은데.
뭐야?
응? 뭐야?
아닌데?
젤리야?
응.
어.
나쁘지 않은데?
응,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 되죠?
먹어볼게요.
네, 이거 매운맛.
별나무.
진짜.
별로 안 매워?
매콤. 응, 맛있다.
음.
맛있네.
진짜 술맛 많이 나네.
응.
음. 얘가 이런 거야?
음, 내가 좀 많이 타긴 탔다.
음.
음.
이거 검색해서 보는데 나랑 통화할 때 봤는데 이거랑도 먹는다는 거야.
음. 어우.
음.
와우. 술맛 너무 나네.
내가 먹던 하이볼이 아니다.
차라리 잭 다니엘에서 그냥 콜라 먹을 걸 그랬나 봐.
음,
나도, 나도.
나도.
나도. 그냥 오렌지 주스 마시는 거 아니냐?
다 리필.
나경아 하나 좀 까봐라. 뭐야? 야, 이거 마지막 아이가.
아, 진짜 습다.
우리 저거 다 남기겠는데? 상쾌한 먹을 필요 없어.
아우, 와우, 쓰워.
이거 아직 니 지금 부어도 돼? 꽉 찬 거 아니야?
이거 없다. 어?
나, 니가, 니가 아까. 와, 저걸 다 넣었네. 그러니까 이렇게 세구나.
어. 다 터지고 있다 해가 맨날 세 말 거 아니면 농협 뜬다. 진짜 우리 그래가지고 봉쇄 아직 남았다. 이거 뭐야? 이거 이 리모컨 한 번만 주세요.
불 끌까?
여기 있는데?
나경아 인사해줘.
이 둘을 찍는 애, 이걸 찍고 싶어. 내 고데기.
음. 어, 키치니토. 아, 미쳤네. 아니. 음, 음, 맛있다.
면이 졸라 아,
엿, 엿한 불고기.
음, 약간 불맛이 나네. 불맛 짬뽕 느낌인데?
이것도 맛있다.
응.
야, 너무 맛있다. 라면 너무 맛있다. 음, 야, 감자 수프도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음.
병원이 출근한 지가 언젠데.
음.